열매 안녕? 오늘 열매 기분 좋은가요? 아이, 좋아요. <laughs> 열매 오늘 기분 좋아요? 밥도 먹고 놀고 제 엄마 품에 안겨 있어요. 메롱메롱. 아이, 좋아. 열매 오늘 기분 좋아요. 열매 코에 상처 났어요. 속상해. 코에 상처 났어요. 언제 났는지 모르겠어요. 금방 없어진대요. 신생아들은. 아이, 좋아. 엄마. 헉, 눈 동그래요. 땡글땡글. 아이고, 졸려라. 열매 이제 잘 거야? 아니면 더 놀 거야? 더 놀 거야. <laughs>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오이. 아이, 졸려. 아, 예뻐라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, 열매야? 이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게 뭐야? 열매 눈앞에 있는 게 뭘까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열매 잘해야 될 것 같아요.